자, 도함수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요 친구, 요 친구 미분하시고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두시고 뒤에 거 미분. 됐나? 오케이? sin x 미분하면 cosine x 되는 거 알고 있고 cosine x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되는 거 알고 있으니까 그거 그대로 잡아 넣어 주시고 삼의 x제곱 그대로 미분하면은 요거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엘엔 쓰리 하나 붙여주면 끝나겠죠. 됐나? 빵 집어넣어라. 빵. 어디다 빵 넣노? 다 빵 넣어야지. 빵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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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됐나? 그렇다면 자, 삼빵은 일이죠. 자, 엘엔 삼은 한 개 남아있을 건데 사인 빵은 빵이고 코사인 빵은 일이니까 엘엔 삼 자체는 한 개 남았을 때, 그 다음에 코사인 빵은 일이고 사인 빵은 영이니까 일도 한 개 남아있네. 그리고 이 친구도 일로 가니까는 그냥 더하기 일 하나 요렇게만 남아있겠네. 됐습니까? 곱의 미분법 한번 해주고 지수함수의 미분, 사인 코사인의 미분 요렇게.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